으악, 냄새. 지독한 냄새가 진동을 하네. 우리 엄마가 이렇게 아무데나 쓰레기를 버리면 지구가 아프다고 했는데. 어머? 여기저기 쓰레기야. 이렇게 예쁜 꽃 옆에 쓰레기를 버리다니. 정말 너무해.
다녀오겠습니다. 어? 바니네? 김바니! 바니야, 안녕?
태기야, 안녕? 좋은 아침이야.
이렇게 같이 가게 돼서 기분 너무 좋다.
나도, 나도.
오늘 미세먼지 나빠? 목이 따끔따끔해.
오늘 미세먼지 나쁨일걸? 엄마가 아침부터 미세먼지 나쁘다고 꼭 마스크 써야 된다고 억지로 씌워줬어. 난 마스크 쓰는 게 불편하고 너무너무 귀찮아. 그래서 오는 길에 엄마 몰래 벗어버렸어.
그랬구나. 그래서 내가 아픈 거야? <clears throat>
응? 그러고 보니 나도 눈이 조금씩 가렵고 훌쩍훌쩍 콧물도 나.
어라, 미세먼지 마스크를 안 쓴 친구들이 있네. 음, 음. 그런데 친구들, 내가 누구게? 맞아, 맞아. 음, 음. 너희들도 알고 있었구나. 나 맨날 맨날 뉴스에도 나오잖아. 내가 그 유명한 미세먼지 괴물이지롱.
어?
어? 어떡해. 미세먼지 괴물이래. 오늘은 쟤네들 몸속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어? 미세먼지가 우리 몸속으로 들어온대.
엄마가 씌워주신 마스크 잘 쓸걸.
미세먼지 너무 무서워. 도와주세요.
이런 미세먼지가 나쁜데 우리 친구들이 마스크를 안 쓰고 있네. 친구들, 어서 마스크를 쓰도록 해.
네, 바니야, 어서 마스크 쓰자.
고리를 걸고 빈틈없이 얼굴에 맞게 잘 감쌌어?
네.
바람이 새지 않게 코 고정심을 누르는 것도 잊지 마.
그럼요.
어, 우리 친구들 아주 잘 쓴 것 같아. 잘했어. 최고야.
어라, 랍쇼 랍쇼 랍쇼. 뜬금없이 방해꾼 등장. 넌 누구야? 뭔데 참견인데?
나? 난 마스크맨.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친구들을 지키지.
헐, 이 방해꾼 맛 좀 봐라 마스크맨. 야, 먼지 받아라.
미세먼지 어림없어. 난 케이에프 인증 마스크라고.
야, 야, 아, 레스 레스 이럴 수가. 난 쟤 면 마스크인 줄 알았잖아. 이제 보니 케이에프 인증 마스크였어.
우리 친구들 이제 안심해도 돼.
와, 미세먼지가 사라졌어.
역시 케이에프 인증 마스크를 써야 해. 친구들 같이 케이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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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에프. 와, 무지개가 떴다. 미세먼지가 사라지니 하늘이 맑아졌어. 꽃도 활짝 폈어. 맑은 공기 참 좋다. 친구들, 미세먼지가 나쁠 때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꼭 케이에프 인증 마스크를 써야 돼. 바니처럼 귀찮다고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미세먼지가 우리 몸에 들어와 우리 몸이 아프게 돼.